시그널은 신호를 보내다라는 뜻으로 로봇말에 신호를 보내 필요한 부품을 얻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통해 절차적 사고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그널은 다섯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시그널 코드를 조합하여 필요한 부품 조각을 모으는 게임입니다. 가장 먼저 로봇 완성에 필요한 부품 조각을 모으는 사람이 이깁니다. 시그널은 게임보드와 로봇판, 부품 조각, 로봇말, 그리고 시그널 코드 주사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보드에는 로봇 부품 조각을 놓을 수 있는 칸과 저항이 그려져 있습니다. 게임보드의 한 면은 총 백칠십육 칸이고 다른 한 면은 총 오십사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칸의 수가 적으면 부품 조각을 더 빨리 모을 수 있으므로 게임 시간이 단축됩니다. 시간을 고려하여 앞, 뒷면을 선택하면 됩니다. 로봇판은 색깔별로 두 개씩 모두 열 개가 있습니다. 부품 조각은 색깔별로 여섯 개씩 모두 서른 개가 있습니다. 로봇말은 네 개입니다. 주사위에 있는 시그널 코드를 알아봅시다. 직진 코드는 로봇말을 앞으로 한 칸 이동시킵니다. 좌회전 코드는 말을 제자리에서 왼쪽으로 회전시킵니다. 우회전 코드는 말을 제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회전시킵니다. 반복 코드는 반복 코드 앞쪽의 명령을 반복합니다. 주사위는 직진이 세 개면, 반복이 한 개면, 좌회전이 한 개면, 우회전이 한 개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사위가 다섯 개 있습니다. 이제 게임을 준비해 봅시다. 게임보드의 모서리에 자신의 로봇말을 배치하고 부품 조각은 앞면을 보지 않고 저항으로 둘러싸인 곳에 골고루 뒤집어진 채로 배치합니다. 부품 조각을 빠짐없이 모두 놓았으면 이제 앞면이 보이도록 뒤집습니다.
로봇판을 앞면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한 개씩 선택합니다. 내가 선택한 로봇판에 어떤 부품 조각이 필요한지 확인합니다. 엷은 색 세 조각이 필요한 부품 조각입니다. 그리고 게임보드에서 해당하는 부품 조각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게임을 시작해 봅시다. 가위바위보를 통해 첫 번째 플레이어를 정하고 이후 순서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가 되면 다섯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집니다. 다섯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시그널 코드를 마음대로 조합해서 로봇말을 이동시킵니다. 이때 다섯 개의 코드를 모두 사용해도 되고 원하는 코드만 선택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선택할 수 있는 코드가 없으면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고 턴을 넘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다섯 개의 시그널 코드가 나왔을 때 세 개의 코드만 사용해 부품 조각을 획득해 보겠습니다. 직진, 좌회전, 직진. 세 개의 시그널 코드를 사용해 부품 조각을 획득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반복 코드를 사용하여 로봇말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직진, 우회전, 직진. 여기에서 부품 조각을 획득하였습니다. 아직 시그널 코드 명령이 하나 남아있으므로 움직여줍니다. 우회전. 반복 코드를 두 개 사용했다면 반복할 구간을 두 개로 나누어서 실행합니다. 첫 번째 구간의 코드를 반복 실행하고 두 번째 반복 코드로 두 번째 구간의 코드를 반복 실행합니다. 예를 들어 우회전, 반복, 직진, 반복이라면 우회전, 우회전, 직진, 직진. 반복 코드를 두 개 사용하여 부품 조각을 획득하였습니다. 로봇말은 저항을 통과하여 부품 조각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부품 조각은 반드시 저항이 없는 쪽으로 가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단, 부품 조각이 없는 저항은 통과할 수 있습니다.
부품 조각을 얻었다면 시그널 코드 조합에 사용하지 않고 남은 시그널 코드로 추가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경우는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플레이어가 부품 조각 세 개를 모두 찾아서 로봇판을 완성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